내일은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. 파랑색으로 표시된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한파주의보가 발표됐습니다. 내일 아침 서울은 영하 구 도 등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영하 십이 도 안팎을 보이겠고요. 남부지방은 영하 오 도 안팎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여기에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떨어지겠습니다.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하늘 보이고 있지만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영하 구 도, 춘천 영하 십이 도, 강릉 영하 오 도가 예상되고요. 대전은 영하 칠 도, 전주 영하 오 도, 대구는 영하 삼 도가 예상됩니다. 낮 기온은 서울 영하 이 도, 대전 영 도 등 기온 크게 오르지 못해 낮 동안에도 매우 춥겠습니다. 모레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모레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구 도가 예상되고요. 대전 영하 팔 도 등 여전히 추위가 이어지겠고 낮 기온 서울 영 도, 대전은 이 도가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추위는 이번 주 목요일쯤 차츰 풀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